지난 3월 40도가 넘는 고열로 병원을 찾았던 17살 고등학생. 급성폐렴으로 위독한 상황이었지만 코로나19 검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고 숨졌습니다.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우려했던 의료 공백이 현실로 드러난 겁니다. 경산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이 문제가 재차 거론됐습니다.
뭐 그 상황이 다 긴박했고 또 여건이 어려웠기 때문에 대처를 비록 못할 수도 있었다. 근데 이거 한 번 더 반복하면 어떡하실 거예요? 반복해서는 안 되잖아요. 이거 발생을 한 번 했어 겪었으면 문제가 있으면 발생을 했으면 대안을 만들고 그 대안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경산시가 감염병 전문 병원의 설립을 정부에 건의하겠다는 답변을 내놓았지만 의료 공백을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책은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건 저희 보건소 영역을 좀 벗어나는 거고, 근데 제가 일을 안 하겠다는데 아까 또 중복되는데 우리 시민 모두가 뭐 시장님, 각 공무원, 의원님 합해서 그 어떤 감염병 내지 감염병 전문 질환이 아니라 뭐 지금 호흡기 뭐 클리닉 이야기도 나오고 있던데 어떤 형태든지 뭐 제 뭐 한 뭐 3차 병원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병원을 유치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냥 뭐 말씀대로 두리뭉실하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도나 이런 데 계속 또 보건복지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주장하고 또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산시가 코로나19 사태에 안이하게 대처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긴급 생활지원비 지급과 관련해 혼란이 예견된 상황이었음에도 미리 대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대구도 특별재난지역으로 신정됐고 우리 경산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정됐고 대구하고 경산하고 유사한 우리 생활권이에요. 그러면 그 기준에 따라서 막 아주 이렇게 혼란 안 스러울 건데 복잡한 과정을 만들어서 하고 고생하고 또 결과는 안 좋고.
경산시의회는 각 상임위원회별로 오는 17일까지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고 오는 26일 결과보고서를 채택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